안녕하십니까. 거의 금요일마다 오는 것 같은 이 컨텐츠 레고 타임어택. 예, 오늘 타임어택 할 제품 같은 경우는요, 레고 70660 제이의 원소 드래곤. 유후! 35분째 녹화 중입니다 지금. 자, 그래서 이걸 조립하다. 자, 현재 시각 9시 35분. 여러분 증명하기 위해서 현재 시간 9시 35분이고요. 자, 저는 10시에 앨리스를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끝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설명서부터가 좀 렉이 걸리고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현재 시작하면 24분 타임어택이 되겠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앞에서 이상형 월드컵 동물 하나 해가지고 지금 시간이 좀 많이 깎였습니다. 자, 이게 350피스인데 이게 그 잡몹 그게 몇십 피스 잡아 먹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한 300피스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왜 이렇게 로딩이 좀 많이 걸리죠? 아, 앨리스 봐야 되는데 이거 앨리스 보고 거짓말 보고 내일 아침에는 안 가야 되는구나. 아, 이렇게 렉이 걸릴까? 불안하네? 되게 불안한데? 왜 렉이 걸리지? 아, 잠깐만, 왜? 아니, 나한테 왜 그래? 아, 큰일 났다. 렉 먹었다. 렉 먹었어요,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 아, 미친. 껐다 켜야 돼, 이거. 다시 시작. 와, 뭐 큰일 났네, 진짜. 아니, 이거 시간 없는데. 자, 일단은 만들 수 있는 것부터 만들어. 저기 제이 피규어. 만들 수 있는 것부터 만들어. 만들 수 있는 것부터. 만들 수 있는 것부터 만들어야 돼, 이거. 시간이 없어, 이거. 너무 아까워. 내 금쪽같이 시간이 날아가고 있어, 지금. 가뜩이나 일부러 딱 빡세게 하려고 시간 일부러 적게 맞춰놨는데 더 적어, 지금. 아니, 지금 생각도 못했거든요, 지금. 37분이야, 어떡해. 아, 미치겠네. 제 피규어 완성했고. 내 감각을 기억해, 감각을. 감각을 기억해야 돼, 이거는. 이렇게 해서. 아씨. 아이씨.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잠깐만. 아, 온갖 감각을 동원해서 내 기억을 해, 기억을. 내가 이거를 산 거는 9월이지만 그래도 온갖 감각을 기울여서. 뭐야, 이제 칸이 왜 안 맞아? 지금 몇 분이야 지금? 39분이야 벌써. 어떡해. 왜 칸이 하나 비지 이거? 또 뭐 있나? 뭐지? 아씨, 모르겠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는데. 잠깐만, 동원해서 이거 이렇게 꼽으면 돼가지고. 잠깐만, 왜 이렇게 어디 오래 걸려? 아, 이렇게인가? 아, 잠깐만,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이렇게인가? 아, 이렇게까지 이건 아니었는데, 이건 아니었는데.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이게 뭐지? 일단 지금 시간을 버리면 안 돼. 다리부터 만들어, 다리부터. 다리는 확실하게 기억하고 있으니까 다리부터 만들어야 된다 이거. 자자자, 침착해. 토크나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깨놨습니다. 아까 빼려다 못 빼가지고. 뭐야, 뭐 튀어나왔어. 아니 미친. 가뜩이나 바빠 죽겠는데. 두 번 다시는, 두 번 다시는 이런 사랑 못해. 따라단 1000번이고 다시 태어난데도. 아, 또 OST 중. 그런 사람도 없을 테죠. 목 잠겼어 지금. 큰일 났다 지금. 벌써 40분이야. 어떡해. 큰일 났어 이거 지금. 7, 7, 7, 0, 6, 0. 어우, 이거 어지러워 씨. 지금 제가 이게 지금 키보드 거꾸로 돌린 상태라 이 키보드 입력하기 좀 어렵습니다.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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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리 한쪽 완성. 아니 미친. 저 시간 없어요. 타임어택이에요.
이제 설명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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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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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아, 앞에다 이걸 끼는구나, 이걸. 아하. 그래서 한 칸이 남은 거였구나. 앞에다가 이걸. 또 뭐야? 어후, 바빠. 그 다음에 저 뭐야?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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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번 다시는 이런 사랑 못해. 눈 끼고 어디 있고? 응? 뭐야? 응? 아, 잠깐. 일단 걸치고 거기 스타킹. 어? 응? 어디 갔어? 딴 데 빠졌나? 뭐야, 뭐 또 떨어졌어, 이거. 아. 설마 타이어도 실패하나, 이거? 아, 여기 있다, 여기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는 게 너무 힘들어. 자, 이제 이런 상태에 만들어주시고요. 자, 덮어. 끼고, 끼고 앞에다가 이거 하나 껴주시고. 저리 가봐. 하나, 둘. 아야, 이거 될까 이게 진짜? 아, 저번 것도 진짜 아슬아슬하게 됐는데 생각해보니까. 어? 아, 이쪽에 뒤쪽에다 꽂는 거였구나. 앞쪽에다가는요. 여기다가 껴주시면 됩니다. 영상을 한 번에 3개 찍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가뜩이나 힘든데. 가뜩이나 바빠서 죽겠는데. 껴주시고 대충 지금.
하루 종일 계속 마스크 쓰고 있어서 그런지 숨쉬기가 힘드네. 저기 가져다가 앞에 탁 끼워주시고, 저기 이거랑 뒤에 꽂으시고, 이건 앞에다 꽂으시고, 이게 들어가는데 스티커 붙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 지금 미친. 이쪽에 꽂고, 반대쪽이다. 자, 끼고. 아, 어떻게 시간이 너무 없어 지금. 왜 너 왜 여기 있어? 아, 잠깐만, 이거 미치겠네. 미친, 이거 핀 어딨어, 핀! 찾다. 아, 이거 타임어택 진짜 너무 힘드네, 이거. 자, 괜찮아. 시간 보지마, 시간 보지마. 4개, 4개. 오늘 영상 2개만 올릴 거고요. 내일 거를 미리 찍어놨습니다. 아니, 왜 여기 있어? 시간 봤다. 현재 상황을 보았다. 지금 내가 실패할 가능성이 80%라는 걸 보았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촉! 두 개. 앞에다가 이거 가져다가 다 꽂고, 두 번 다시는 이런 사랑 못해. 더 이상 가사가 기억 안 나요. 아씨, 더워. 덥고 힘들어. 진짜 오늘 앨리스 굉장히 기대되는 화야. 굉장히 좋았어. 오늘 앨리스 레전드야. 드디어 진겸이의 정체가. 내가 이 날을 위해서 일주일 기다렸어. 앞으로 이거 금요일마다 이거 레고 이거 지금 하는 것처럼 타임어택 좋지 않습니까? 다음에 또 다음 주도 타임어택으로 돌아오고 싶습니다. 그 사이 레고를 사야 가능한 거겠지만 사고 부수고 재조립해. 아, 10분 남았는데? 가능? 가능하냐 이거 진짜? 89. 어. 설마서 벌써 1이 끝이야? 2도 빨리. 자, 시간이 없어요, 빨리. 자, 드디어 발을 만드는구나. 오케이, 하나 미리 만들어 놓기 잘했죠. 자, 하나 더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진짜 이렇게까지 했는데 진짜 나중에 진짜 유튜브 없어지면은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정신적 육체적 고통. 다리 두 개 완성했고요. 예쁘게 이거 9분 남았어. 아씨. 타임어택 실패하겠는데 이거? 실패했다 이거는. 8분 남았다. 이거는 내가 보기에 이거 진짜 무조건 실패다 이거는 진짜. 이거 성공할 수가 없을 거야. 아, 내가 너무 얕봤네. 아, 내가 너무 얕봤어. 생각보다 되게 어렵네 이게. 난이도가 높네. 30분이면은 모르겠는데 20분이어가지고 애초에 이게 20 몇 분이야. 20분이나 마찬가지죠. 아, 이거는 참 못 잘 정도인데 이거. 자만심에 여러분들도 자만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자만했다가 저 같은 꽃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다리 다 만들었어. 꽂아. 빨리 빨리. 7분 남았는데, 7분 안에 이게 가능하다고 보냐? 나 놀리냐? 아, 예, 그래도 끝까지 희망을 놓지 않고 해봅시다. 여러분, 세상에 끝이란 건 없습니다.
아무리 희망이 없다 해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에 포기라는 건 없습니다. 뭐야? 어? 응? 뭐야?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아까 이상형 월드컵 일찍 끝낼 거야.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인생이란 게 한 번뿐일 확률이 좀 큰데 그냥 한 번 사는 거 좀 내 맘대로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았으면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저도 지금 부모님의 압박으로 그렇게 못하고 있지만 저 그렇게 제 소신대로 살아보고 싶습니다. 이러면 학교에서 인기가 없는 애들 특이 범생이에요. 진짜 모범생이 좀 비즈니스라는 게 쪽으로 좀 유명하죠. 저도 범생이는 좀 싫어요. 좀 너무 좀 그래서 두 번 다시는 이런 사랑 못해. 두 번 다시는 이런 사랑 못해. 힘들어.
시간 봤다가. 시간을 괜히 봤어. 보는 게 아니었는데 호기심이 이끌려서 보고 싶었어. 그래서 봤어. 그리고 후회했어. 내가 이걸 왜 봤을까? 나 이제 방송 좀 나와야 되는데 이게. 근데 이거는 진짜 못해. 힘들어. 두 번.